안녕하세요, 라이프트럭입니다. 자, 오늘은 화물운송 어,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는 차량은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차량인데요. 화물 운송에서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문의도 가장 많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량은 이천십오 년 등록돼서 십이만 킬로미터를 운행했고 슈퍼캡의 수동 백칠십 마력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은 저희가 이제 카고로 갖고 와가지고 뒤에 이제 전국 특장에서 새 윙을 제작해서 올린 차량입니다. 지금 제, 새 위로, 새 윙을 제작해서 저희가 이제 오늘 차고지에 입고가 됐고요. 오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어, 화물 운송을 시작하실 때 뭐 신차로 하시는 분도 있고 연식이 매우 짧은 차량으로 이제 알아보시는 분도 계신데, 어, 요 정도 연식으로 시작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한 오 년 넘게 타시다가 새 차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차량 제원으로 보시면은 길이는 사천칠백, 폭은 이천이백삼십, 높이 이천이백으로 팔레트 여덟 장 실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요즘은 열 장, 열두 장도 나오는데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여덟 장도 나쁘지 않다고 봐-, 보기에 제가 이렇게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이트랩이 장착이 안 돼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트랩 장착하시고, 뭐 신선식품, 뭐 채소나 계란 쪽 운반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냉장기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 차량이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에 저 필요한 옵션은 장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어, 가격대도 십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를 탔지만 금액대가 저렴하게 측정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뭐 시-, 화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추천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금액대도 그렇고 이제 여유가 되신다면 남바도 구매하시고 조금 힘, 여유가 안, 없으시면 이제 법인 남바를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으니까요. 아, 차량이 이제 저렴한 금액에 이제 컨디션 괜찮은 차량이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차량 직접 확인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클리닝 다 마친 상태고, 자, 옵션도 골드 옵션으로 풀옵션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뒤에 내부도 매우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 뒤에 보시는 이 pounding 고무는 아직 장착을 안 했고, 저희가 출고 전에 이제 장착을 해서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뭐 간단히 한 번 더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오 년 등록돼서 십이만 킬로를 운행했고요. 팔레트 여덟 장 적재 가능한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 자, 삼 점 오 톤 윙바디가 지금 판매가 가장 많이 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어, 화물 운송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뭐 조금 저렴한 차량을 좀 바꾸시거나 알아보시는 분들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니까요. 라이프트럭으로, 위에 보시는 라이프트럭으로 연락주세요. 자, 위에 보이는 라이프트럭으로 연락주시면은 뭐 차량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